오늘 본문의 말씀 7장의 시작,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 직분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그 시작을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인물로 시작합니다. 1절의 말씀 보시면 7장 1절입니다. 멜기세덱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멘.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창세기 14장에 처음 등장을 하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롯을 구해서 돌아오는 때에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오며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었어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의 왕, 지극히 높으시고 지존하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고 말씀은 설명합니다. 살렘의 왕이다라고 하는 이제 평화의 왕이라는 말도 되죠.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버지도 어머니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라고 하였어요. 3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사생자를 의미한다라기보다는 당시의 헬라적인 표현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신적인 존재라는 설명을 할 때 사용되는 표현이었어요. 멜기세덱은 누구부터 태어나지도 않았고요. 그 시작도 끝도 없이 영원히 존재하는 신적인 존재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이 멜기세덱은 영원히 살아있는 천상적인 존재로 그들은 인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존재로서 영원히 죽지 않고 항상 계시는 제사장입니다. 이 멜기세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것이죠. 멜기세덱은 왕과 제사장 직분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요. 천상적인 존재로 영원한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왕이시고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늘 성전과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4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한 것이죠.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 때문에 가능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두 가지의 방법을 따라야 되었습니다. 율법과 제사죠.
우선 율법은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듣고 지켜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었는데 죄인인 인간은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히려 끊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두 번째 방법, 제사를 주셨어요. 율법을 지키지 못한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을 수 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는 그 방법을 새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제물이 대신 피를 흘리고 죽습니다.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하였어요. 그래서 구약을 보면요, 수많은 제사의 방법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사의 종류가 많습니다. 이 제사의 종류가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수많은 길들을, 방법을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원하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체면 때문에 아주 어려운 방법 한 개 정도 알려주셨을 겁니다. 하지만 구약에 나타난 제사는 참으로 다양하고 그 다양한 종류에 맞는 제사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만나주시기를 원하고 계셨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율법과 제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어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과 제사는 온전한 구원의 방법은 아니에요. 죄인들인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고 또 제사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매 절기 때마다 매년마다 반복적으로 드려야만 되었어요. 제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한번 드리지 못하면 구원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보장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죄를 없애주는 구원의 상징적인 모습에 불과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에게 아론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 세워져야 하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을 한번 순서대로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합니다. 레위 제사장직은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11절 말씀 제가 읽어봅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지요. 레위 계통의 제사장으로는 온전함을 얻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원래 율법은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셨지만 그 이후로는요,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 알게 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제사장의 임무는 두 가지인데, 먼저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이 예배를 주관하는 것, 언약 백성에게 율법을 통한 하나님 뜻을 가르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언약 백성은 제사장직을 통해 율법을 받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삶을 삽니다. 하지만 레위 계통 제사장직으로는 이 온전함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언약 백성이 하나님 관계 안에 처음 들어갈 때뿐 아니라 그 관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처음 관계 맺는 것을 끝내면 안 되고 유지를 해야 되는 이 과정도 아주 중요한데 그 과정 속에서 온전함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볼까요? 예수님 믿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그 믿는 믿음으로 구원이 시작됐어요. 그죠? 하나님 우리를 거의 의롭다라고 칭해 주시는 것, 이것을 우리는 justification, 칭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칭의함으로 하나님의 관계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떤 삶을 삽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 주님과 연합합니다. 예수님과 믿음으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서 성화의 과정을 살아가요. 언제까지? 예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구원의 마지막 영화의 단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살아요. 그래서 믿는 그 믿음은 시작뿐 아니라 모든 과정과 끝까지 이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주는 것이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구약에서 제시된 율법과 제사는 부족했다 그 말이죠. 구원의 지속을 위해 끊임없는 순종, 끊임없는 제사가 필요했어요. 기존 제사장직으로는 이런 온전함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멜기세덱 계통을 따른 새로운 제사장직이 필요했던 것이죠. 시편 110편 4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10편 4절 시작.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만약에 레위 계통의 제사장직이 온전함을 줄 수 있었다면요, 다윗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윗은요, 시편 110편 4절의 이 말씀에 장차 올 새로운 제사장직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 레위 계통 제사장직의 이 한계와 더 나은 제사장직의 필요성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요? 온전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제사장, 이 레위 제사장들이 드리는 동물의 피는 인간의 죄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어요. 히브리서 9장 9절의 말씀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말씀했어요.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 동물의 피로 드리는 제사는 육체에 관한 어떤 의식적인 죄를 씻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양심까지, 그 우리의 마음까지는 깨끗하게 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반면에 그리스도의 피는 단번에 양심을 깨끗하게 하며 온전한 행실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 히브리서 9장 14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율법은 불완전한 인간을 통해 주어졌지만 우리 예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 자신이신 그 온전하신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새로운 제사장직은 있어도 되고 없으면 그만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이것은 무조건이에요. 필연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창세기나 시편은 멜기세덱을 제사장으로만 말씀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렌즈로 모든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히브리서의 기자는 멜기세덱의 그 반차를 따른 제사장직을 아론의 반차와 대조하고 있어요. 이 새로운 제사장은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처럼 대제사장은 일반 제사장과는 달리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언약 백성을 위한 속죄의 사역을 할 수 있는 존재였어요. 속죄할 수 있는, 죄를 씻는 그 사역이 가능한 사람 바로 대제사장인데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직분이 바뀌면 율법도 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12절 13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2, 13절 시작. 자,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뀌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제사장의 그 직분이 바뀌면 당연히 율법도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요. 율법이 바뀐다고요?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12절에 바뀌다라고 하는 그 말은 제사장의 직분이 이제 레위 지파에 있었던 그 지파의 혈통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율법은 더 이상 그 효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레위 제사장직과 율법은 본질적으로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11절에서 말하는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것은 멜기세덱 혈통을 이어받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멜기세덱의 후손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마치 멜기세덱이 그러하듯이, 그러니까 그 신적인 존재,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신적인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에 의해 세워지신 제사장이라는 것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는 왕적인 제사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베드로는 우리 성도를 그렇게 설명했는데 멜기세덱이 바로 이 왕 같은 제사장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율법은 왕직과 제사장직이 엄밀하게, 엄면하게, 엄격하게 구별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두 가지 직분을 겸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다 지파에서 나오시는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는 이 제사장이 아론의 반차처럼 혈통을 따르는 이 율법에 얽매이는 분이 아니라 멜기세덱처럼 왕적인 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요. 16절 17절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제사장이 되신 거지요. 예수님께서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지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여러분 보세요. 지금 그냥 스쳐 지나가면 모르는데 하나하나 보면 지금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조가 됩니까? 레위 제사장직을 특징 중에 갖는 표현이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 이것은 레위 제사장직의 아론의 후손들, 육체적인 후손들을 통해서 계승되도록 규정한 율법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육신에 속한 계명이라고 하는 것인데 레위 제사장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죽으면 또 이어받아야 돼요. 죽으면 또 이어받아야 돼요. 근데 이것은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쫓았다라고 대조가 되고 있어요. 예수님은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육체와 영원한 생명의 능력이 서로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레위 제사장직의 일시성 그리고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영원성을 기억해야 돼요. 율법은 일시적이고 예수님은 영원하다. 두 번째, 육체의 계명인 레위 제사장직의 이 무익함과 연약함을 기억해야 돼요.
유익함도 물론 있지만 영원하지 못하다, 연약하다. 예수님의 제사장직을 보면서 우리는 그분의 이 법은, 생명의 법은 완전하다, 위대하다라는 것을 비교해 봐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율법이 변화돼야 된다라고요? 성경 보니까 그렇지 않던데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헷갈려요. 마태복음 5장 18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께서요, 율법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럼 버릴 게 없는 거잖아요. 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히브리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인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율법을 모두 이루어진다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구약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 성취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성취가 되어서 예전에 그림자 같았던 것들을 이제는 쫓을 필요가 없다라고 히브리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에 답하는 우리는 율법의 변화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율법에 대해 몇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구약개간 열심히 수업 들으셨던 분들 이미 답을 아실 거예요. 첫 번째는 율법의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 율법은 언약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보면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안다라는 얘기예요. 아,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이것을 원하시지 않는구나. 이것이 바로 율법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가르침이라는 것이고, 그 율법의 핵심이 무엇이냐? 핵심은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이에요. 절대 폐기될 수가 없어요. 율법의 완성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율법의 특징이에요. 율법에 갖고 있는 이 characteristic, 이 특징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율법은 마치 여러분 이 그 조개를 딱 열면 맛있는 조개 쌀이 나오는 것처럼 껍데기와 살로 나뉘어진 것처럼 율법을 그렇게 봐야 돼요. 뭐 아보카도라는 과일 좋아하시나요? 아, 뭐 이거 무슨 이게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게 까보면 이게 맛있잖아요. 네, 까보면 괜찮죠. 네. 뭐든지 껍데기를 벗기고 그리고 알맹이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은요, 외적인 표현과 내적인 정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살인을 금하는 명령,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라고 하는 내적인 정신, 율법의 정신과 그리고 사람을 현재로 정말 실제로 죽이는, 목숨을 끊게 만드는 그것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명령, 외적인 차원의 표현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겠죠. 외적인 표현은 시대와 환경에 따라 다른 옷을 입을 수 있지만 내적인 율법의 정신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의 영원성은 외적인 표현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 이 내적인 율법의 정신을 말씀하시는 거죠. 율법은 변화될 수가 있어요. 옷을 갈아입을 수가 있어요. 율법 자체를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표현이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레위 계통 제사장직과 다르게 온전함을 가능케 하는 새로운 제사장직의 나타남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사역에 관한 복음을 굳이 굳게 붙들어야 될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일시적이에요. 육체적인 차원은 어떤 단순한 유익을 주지만 그리스도의 그 복음은 영원하고 온전한 생명에 관한 유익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전과 제사, 제사장직은 율법의 핵심적인 요소예요. 이것이 없으면 율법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그 핵심 요소의 변화가 있다는 것은 율법 자체가 더 이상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자체를 불변하는 구원의 방편으로 여겼지만 율법 이전에도 구원이 있었어요, 여러분. 모세를 통해 율법을 받기 전에도 구원이 있었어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 11장에서 우리에게 말씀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그 자체가 불변하는 구원의 방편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을 설명해주고 갈라디아 3장 24절 말씀처럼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초등 교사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3장 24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은 우리에겐 더 좋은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8절 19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18절 보시면요, 우리가 좀 이렇게 재밌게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어요. 전에 있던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보면요, 전에 있던 계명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이후의 계명이 나와야 되잖아요. 전에 있었으니까. 전에 있던 계명이라고 하면 당연히 후의 계명이 나와야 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후의 계명이 아니라 무엇을 말씀합니까? 더 좋은 소망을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이 폐해짐으로 더 좋은 소망이 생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생긴다라고 하는 그 말, 생긴다라고 하는 그 말은요, 말씀이 도입된다라는 거예요. 도입됨 무엇이에요? 뚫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뚫고 들어오시는 그 주님의 참 소망이 있다라는 거죠. 아무런 소망이 없는 우리 존재 가운데 내 마음을 뚫고 들어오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참 소망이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불완전하고 무익한 율법은 퇴장하고 그 대신 온전함을 성취할 수 있는 더 좋은 소망이 뚫고 들어왔어요. 더 좋은 소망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히브리서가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서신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히브리서잖아요. 히브루. 히브리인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들은 이 말을 제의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것과 연관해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것을 마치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떤 제사를 인도하고 집례하는 그것으로 생각했을 거라는 말이죠. 우리로 따지면 목사님, 선교사님, 신학을 특별히 공부한 사역자들, 그렇게만 생각했겠지만 여러분, 오늘 성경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그것을 이 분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모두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 믿는 우리 모두가 언제든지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은혜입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충만한 생명의 능력이 우리 눈앞에 있고 그 소망이 우리를 뚫고 들어와서 이것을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한 채 여전히 생활을 한다면 여러분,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과의 그 관계, 인간 관계만을 의존하고 목을 매며 이 땅에서만 소망을 갖고 이것을 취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그 모습, 분명 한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무궁한 생명의 능력에 연결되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생명의 힘을, 참 소망을 공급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더 좋은 소망이십니다.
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설명을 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소망이라고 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구원을 이루려는 그 삶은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가는 것과 같은 답답한 것이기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그 얼마 전에 그 개통한 고속도로 여러분 타보셨나요? 세종 포천 고속도로 용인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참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뻥뻥 차가 막 없고 너무나 넓어서 좋게 막 달리다가요, 이렇게 터널을 이렇게 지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터널이 어찌나 긴지. 다행히 중간중간에 내가 지금 어느 정도로 왔다라는 것이 이렇게 터널 벽에 써져 있더라고요. 그게 없었다면 정말 굉장히 힘들 뻔했습니다. <laughs> 공황장애 걸 뻔했어요. 어찌나 기지. 한 5분 이상 지나가는 터널이 계속 지나가니까요. 내비게이션도 안 되고 내가 정말 어디 있는지 모르면 힘들죠. 답답해요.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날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나가는 거예요. 탈출구를 원합니다. 어둠을 없앤 한 줄기의 빛을 원해요. 여러분, 그 출구가 예수님이십니다. 한 줄기의 그 빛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더 좋은 소망이 되시는 거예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율법을 지키며 제사를 평생 드려야 한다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막연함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출애굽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언제 탈출할지 모르는 그 가운데, 언제 빠져나가 약속의 땅에 갈지 모르는 그 가운데 매일매일 애굽 바로 밑에서 그렇게 벽돌을 만들며 그렇게 일을 해야만 하는 종으로 살아가는 그 삶, 소망이 없는 삶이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출애굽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말씀 자체가 비로소 이들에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이제는 율법도 제사도 드릴 그 필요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자신이 친히 희생 제물이 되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 완벽하게 이루어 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좋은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71편 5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릴 때부터 그렇게 믿어온 하나님, 당신이 나에겐 참 소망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성경은 믿음과 소망을 따라 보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소망이 생기는 것이고 소망하기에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과 소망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사랑이죠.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등장하는 것이고 이것은 항상 함께하는 것이에요.
미국에서 평생을 목회하신 피터 마샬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목회하실 때는 그렇게 유명한 분은 아니었는데 오히려 돌아가시고 더 유명해지셨습니다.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 사모님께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 여보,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이 말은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사모님, 이 캐터린 사모님은 남편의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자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소망이 무엇인지 깨달았다라고 고백합니다. 평생 신앙생활했고 목사 사모로 살았어요. 믿음으로 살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천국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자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모님에 의해서 쓰여진 목사님의 자서전 A Man Called Peter, 피터라고 불려진 사람이라는 책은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나중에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난다라고 하는 이 천국의 소망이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칼빈의 권속들, 우리 모두의 소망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좋은 소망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이 소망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더 좋은 소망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시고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모든 우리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